자, 똑같이 둘, 셋, 넷, 다섯으로 나누어진 도형을 찾아보겠습니다. 1번 똑같이 둘로 나누어진 도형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가는 어때요? 가는 하나, 둘, 셋, 네 개네요. 네 개. 그러면 일단 여기에다가 가를 쓰겠습니다. 가는 넷으로 나누어진 도형. 자, 나는 어때요? 하나, 둘, 셋. 셋이면 여기네요. 여기 셋으로 나누어진 도형, 여기다 나를 쓰겠습니다. 나. 셋으로 나누어진 도형은 나. 다는 뭡니까? 다는 하나, 둘, 둘로 나누어졌죠. 그러면 1번에다가 다를 쓰겠습니다. 다. 자, 라는 어때요? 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으로 나누어졌죠? 다섯이면 4번. 다섯으로 나눠진 도형, 여기에다가 라 쓰겠습니다. 마는 어때요? 마는 1, 2, 3, 4 중에서 마는 하나, 둘, 셋, 넷, 넷으로 나눠졌죠? 넷! 그러면 3번에다 쓰겠습니다. 여기에다가는 마라고 쓰겠습니다. 바는 어때요? 바는 셋으로 나눠졌지만 여기 보면 똑같이라는 말 있죠. 여기 다 지금 똑같이 나눴기 때문에 얘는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얘는 그냥 혼자 혼자 그냥 두고 이렇게 해서 1번은 다, 2번은 나, 3번은 가마, 4번은 라 라고 쓰면 됩니다.